그래.
시작해. 아. 안녕하세요. 저희 경일여고는
손, 손.
2004년부터 많은 학생들이
그렇게 지루하게 할 거야? 우리 경일여고는 그렇게 지루하지 않아. 경일여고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게. 어, 버스 온다. 우와, 스쿨버스가 몇 대야? 게다가 국영까지? 다양한 노선이 제공된대. 헉, 종친다. 학교 안으로 들어가 볼까? 짜잔, 카페 온 줄 알았지? 여기는 경일여고 도서관이야. 너희 꿈을 발전시켜줄 다양한 책들이 있지. 니하오. 여기는 중국어실이야. 중국 문화도 체험하고 중국어도 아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. 쉿, 조용히 하자. 여기는 자습실이야. 오, 이 감미로운 소리. 경일여고 음악실엔 기타, 피아노, 장구 등등 여러 악기들이 있어. 여기는 체육관이야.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? 아, 힘들어. 당 떨어진다. 아, 시원해. 이제야 좀 살겠네.
맛있겠지?
뭐야, 우리 학교 매점에 저렇게 맛있는 게 있어? 무슨 소리 안 들려? 우리 학교의 자랑, 댄스 동아리 퀸즈가 여기서 연습하고 있었네. 여기가 우리 학교 무용실이야. 어때? 나도 몸이 근질근질한데? 잠깐, 집중해. 중요한 얘기 좀 할게. 2022학년도부터 교육과정이 바뀐다는 거 알고 있었어? 학기마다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학기제 교육 방식으로 개편되었거든. 심지어 우리 경일여고는 선택 과목을 대폭 확대하여 자신의 진로에 맞는 선택 과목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. 너네 슬기로운 의사생활 봤어? 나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보고 간호사의 꿈을 키웠어. 만약 너도 간호학과에 가고 싶다면 2학년 때 생명과학 1, 화학 1, 생활과 윤리, 정치와 법을 듣고 3학년 때는 자율적으로 생명과학 2, 화학 2를 선택해 들을 수 있어. 선생님이나 작가 등 인문계열과 관련된 진로라면 생활과 윤리, 정치와 법, 사회문화, 윤리와 사상 등 다양한 교과목을 골라 들을 수 있어.
경일여고만의 2022년 신설 과목을 알려줄게. 자연과학, 경제수학, 인공지능 수학 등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과목과 그 외 현대세계의 변화, 생태와 환경 등 다양한 다채로운 과목이 개설되어 있어. 뭐? 듣고 싶은 게 없다고? 그런 너네를 위해 공동교육과정 강좌가 있어서 다양한 이수 경로가 마련되어 있어. 우리 경일여고는 이처럼 학생 진로 희망에 따라 자유롭게 교과목 선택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 기초탐구, 체육, 예술, 교양 과목 영역을 구분하지 않고 그 경계를 허무는 노력을 하고 있어. 그럼 이까지만 하고 우리 학교의 자랑, 다양한 동아리를 소개할게.
Everybody deserves somebody, but girl, nobody can love you like I do. You could be a supermodel, president, or write a novel, but he's holding you back, and you're better than that. He won't even buy you flowers, stay up late and talk for hours. I think I can do that. I can be better than that. You should know. Everybody deserves somebody, but girl, nobody can love you like I do. And I'm not perfect, but you're so worth it. I wanna change the world for you. So baby, don't settle for less. You deserve the best.